네, 안녕하세요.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. 제가 2020년 5월달 그리고 4월 중순부터 이걸 좀 변경을 하려고 막 애를 쓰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시간이 delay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BMW 할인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한 달 반 정도, 한 달 조금 넘어서 전에 제가 방송을 올렸던 게 있습니다. 그 방송을 지금 보시면 내용이 다 그대로 됐죠. 그리고 지금 이제 5월 할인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시즌이에요. 연휴가 끝나고 오늘 혹은 이제 방송 나가는 날 기준으로는 어제나 그저께 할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그런 부분이 있어서 방송을 키게 됐고요. 아쉽게도 예상했던 대로 전염병 사태로 인해서 4월 달과 5월 초까지 출고하는 차량들은 조건을 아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자, 이 다음 단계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. 이번 방송부터는 너무 멀리 예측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이걸 예측을 한번 한다 하면은 제 입장에서는 이미 말을 했던 거니까 똑같은 내용을 또 하려고 방송을 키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적당히 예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BMW, 아이고 중요한 내용을, 구독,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. 요새 방송을 너무 못 올렸더니 너무 심각해요, 상황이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신청 먼저 부탁드리고요. 차종별로 일단 싹 한번 훑어보면은 1시리즈, 2시리즈, 3시리즈는 세단 라인 있잖아요. 세단 라인. 여기서 대표하는 차량은 역시나 3시리즈, 5시리즈, 6GT, 7시리즈 요 4개 차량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. 3시리즈 풀 체인지 나오고 나서 이제 할인이 터지면서 계속 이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여기서 갑자기 더 탁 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연말까지는 이런 재구매 할인, trade-in, trade-in은 이제 내가 갖고 있던 차량의 조건이 맞으면 이 차를 중고로 처분하면서 구매할 때 할인을 더 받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BMW 금융, 할부, 리스, 뭐 금융 리스 이런 거, 요 세 가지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미 할인 금액이 예를 들어서 어떤 방향이 갈 거냐면 3시리즈나 5시리즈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1,000만 원 할인이 됐었다. 1,000만 원에 무이자 할부가 뭐 이렇게 됐었다 이러면 요 1,000만 원은 낮아집니다. 요건 낮아질 거예요. 재고가 이제 그 인기 컬러 빠지고 남은 재고에서는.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늘어나는 거예요. 금융 그리고 그 trade-in 요런 걸로. 그리고 나서 매출을 발생시키고 나서 캐시백을 해주는 그런 아이템을 짜게 될 겁니다. 이 시기를 언제까지 보냐면 전염병 사태가 2차가 전염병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지금 나오는 뉴스나 이런 걸 종합해 보면. 그랬을 때를 제외하고 현재 상황에서 정상화가 돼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이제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우리나라가 진행되듯이 신천 사태가 또 안 벌어지고 이대로 쭉 가면서 해외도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드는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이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지금 있는 차량들을 쳐내고 7월 달에 이제 입항되는 물량부터 또 어느 정도 쌓이면서 2020년식 물량이 이제 9월, 10월에 끝나고 또 이제 연식이 바뀌고 이런 패턴으로 흘러가는 그 흐름을 봤을 때 아마도 지금 이제 이 방송을 보는 기점에서는 세단 라인은 할인이 줄어들면서 요게 커진다, 요거 말씀드린 대로 가면서 있는 재고 중에서 이제 악성 재고 같은 거 있잖아요. 비인기 컬러, 비인기 조합, 비인기 모델 이런 거는 그냥 할인 금액도 그대로 요런 식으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조건 차이가 각 차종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건데 6월달, 7월달까지는 할인 조건이 여기서 더 커지진 않아요. 커지진 않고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다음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전염병이 만약에 여름이 되기 전에 뭐 한 6월 달이라던가 7월 첫째 주라던가 이럴 때 2차가 터졌다, 아니면 2차가 터질 기미가 보인다, 치료제나 이런 게 생각보다 늦게 나온다, 뭐 이런 뭔가의 악재가 하나라도 딱 터지면, 진짜 하나라도 딱 터지면 그냥 이거는 올해를 뭐 차를 뭐 할인받고 사고 할인 안 받고 사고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 시점 시점마다 제가 더 타이트하게 방송을 해서 그 다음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결론적으로 지금 나는 세단을 살 거다, 5 시리즈, 6GT, 7 시리즈, 뭐 3 시리즈 이런 걸 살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있는 재고 내에서 선택을 하시지, 이게 더 늘어날 거다라고 기다리게 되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. 필요하신 분은 지금 구매를 하시고, 필요가 그렇게 뭐 난 지금 당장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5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이미지 공개되고 나서 움직이세요. 페이스리프트가 뭐 앞범퍼 조금 바뀌고 뭐 헤드라이트 좀 바뀌고 테일 램프 조금 바뀌고 뭐 뻔하잖아요. <laughs> 뻔한데 이 심리적인 것 때문에 이게 이제 구형, 확정된 구형이 되는 거고 앞으로 나올 신형 모델에 기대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상황에서 차가 확 바뀌었으면 얘는 할인 안 하고 좀 버티다가 이제 쭉 점점 할인을 늘려가는 거고, 이게 확 바뀌지 않고 지금 <laughs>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바뀌었다, 얼마 못 가서 다시 할인이 올라오게 될 겁니다. 그럼 지금 모델하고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하고 할인 금액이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맞춰진다고 하면 어떤 걸 구매하시는 게 더 유리한 입장이 될까요를 생각을 해보셔라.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이미지가 공개된 후에 결정하는 게 많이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개가 됐다 공개가 안 됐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. 메르세데스 벤츠의 E클래스를 보시면 페이스리프트 이미지가 공개가 되고 현재 판매하고 있는 모델과 기존 모델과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이제 비교해갖고 오 예쁘네 잘 나왔네 이렇게 설명했다가 엄청 욕을 먹었는데, 그래도 이 벤츠 상황에서 보면 지금 E클래스가 어마어마한 조건을 제시하지 않는 이상은 뭔가 좀 깨림직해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그런 그림을 보이고 있습니다. BMW에서도 F10 다음에 G30으로 변경될 그 시점 이미지만 공개됐을 때 비슷한 흐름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신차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됐는지 내용은 더 잘 아실 테니까 신차종이 나올 예정이고 핵심 차종인 5 시리즈와 6GT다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세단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고려할 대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이제 SUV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할인이 원래 없던 차량, 대기가 원래 긴 차량, 이 차량들이 이제 물량이 풀리는 시즌입니다. 이런 비상사태에 마치 대비라도 해놨다는 듯이 BMW X7, X5, X6 요 차들이 이제 물량이 풀리고 X3, X4도 물량이 풀리는 추세인데요. X3, X4의 20i가 초인기입니다. 초인기. 상대적으로 기존 20d는 그나마 좀 원활해진 편인데 X5와 X7이 물량이 풀린다는 거, X6까지 요걸 이제 좀 주목해봐야 될 부분인데 이 차량들은 할인이 계속 없어요. 물량이 풀려도 대기는 계속 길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어저께 강화도랑 석모도를 이렇게 X7을 타고 이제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렇게 놀다 왔는데 보니까 X7만 제가 어저께 4대를 마주쳤어요. 4대나. 진짜 X7 여태까지 1년 동안 갖고 있으면서 도로에서 딱 두 번 봤거든요. 근데 어제만 4대를 봤습니다. 최근에 이제 출고 받으신 분들이 이제 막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건데 X7, X5가 물량이 풀리는 시기이고 할인은 생각할 이유가 없다. X3, X4, 20i는 커뮤니티에 제가 올렸던 것처럼 출시됐을 때 빨리 잡으셔라, 할인 없다, 지금이 오히려 더 좋다 말씀드린 대로 됐고요. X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프로모션은 현금이 아닌 금융 trade-in 요쪽으로 방향이 갈 겁니다. 그리고 재구매 할인에 대해서 BMW가 아마 좀 생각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재구매 조건이 상당히 좋거든요. 이게 막상 상당히 좋아도 1% 차이, 2% 차이인데 그걸로 인한 매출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그럼 이 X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제로인 상태에서 재구매 할인을 막 키워주면 아마 제가 볼 때는 지금보다 더 팔리면 팔렸지 덜 팔리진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전염병 사태가 있던 없던 상관없이 인기가 많은 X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경쟁 모델의 신차가 쏟아짐에도 버틸 수 있는 그 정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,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BMW 740LD, X7의 30D, S클래스 30D 디젤, 그리고 AMG GT 4도어 이렇게 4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저한테 계속 들어오는 질문, 지금 갖고 있는 차 중에 뭐가 제일 좋습니까? 어떤 걸 제일 오래 탈 것 같으세요? 라는 질문에서 1초도 생각 안 하고 바로 X7이라고 저는 답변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막말로 얘기해서 제가 뭐 연구하고 뭐 데모카를 구매를 해서 뭐 청음을 시켜드릴 그 업무용으로 사용하고 이런 거를 다 떠나서 그냥 너에게는 두 대만 있어야 돼라는 그 조건이 생긴다 그러면 X7을 두 대를 사던가 X7 30D 하나, X5 40i 하나, 뭐 X5 M50D 하나 이런 식으로 두 대를 가져갈 것 같을 정도로 이번에 X 시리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그럼 오토소닉스의 소닉, 이 사람은 X 시리즈나 SUV 경험이 없느냐? 아니요, 이전에 탔던 SUV가 X5 40D, F15 모델이거든요. 그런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좋으니까 이거를 뭐 다른 게 신차종이 나오는데 뭐 포르쉐 하이브리드가 좋다 그러던데 GLS가 곧 나온다 그러던데 모든 경쟁 모델이 나와도 현재 가격대나 옵션이나 디자인이나 성능이나 연비나 뭐 모든 부분을 봤을 때 경쟁력이 굉장히 좋은 게 X 시리즈이기 때문에 고민 없이 할인이 있건 없건 흐름에 맞게 필요할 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요. 제가 BMW 시승 예정인 차량 지금 이제 M8 리뷰는 올라갈 거고 편집해 갖고 올라갈 거고 BMW 1 시리즈, 2 시리즈, 320i, 530e, 530i, 620d GT, 630i GT, 745e, 740LD, X1, X2, X3 302, X4 20i, X5 30D, X5 40i, X6 30D, X7 M50D까지 17개의 차량을 순차적으로 이제 그 전염병이 좀 많이 줄어든 상태니까 순차적으로 시승을 해갖고 리뷰를 빠르게 작업해서 올릴 수 있게끔 효율성을 높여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그 시스템을 바꾸고 있고 이런 지금 할인 방송이라던가 구매 도움 방송 그리고 앞으로 흐름 예측 방송 이런 자동차 방송이 지금보다 더 타이트하게 주기적으로 올라갈 예정이고요. 이 시스템을 변경하는 게 제가 4월부터 지금 한 달 동안 이러고 있는데 아마 5월 말 정도가 되면 완성이 될 것 같으니까 오토소닉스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고 제가 좀 별로다, 이거 아쉽다, 나쁘다 이런 거는 지적해 주시면 제가 다 검토해 가지고 수정 수정 수정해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